혹시 대출 한 번이라도 받아본 적 있으세요? 아니면 대출 받아볼까 고민해 본 적은요? 오늘 영상에서는 대출이 처음이신 분들 혹은 아직은 대출이 알쏭달쏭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본 개념들을 싹 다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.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제가 처음 시리즈
저축에 대해서 싹 다 정리를 해드렸죠. 저축 자체가 처음이라면, 통장 쪼개기가 처음이라면 등등등.
알려드리면서 처음 하시는 분들 저만 따라오시라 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었는데요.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대출이 처음이신 분들 그리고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하나씩 또 알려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기본 개념들 탄탄하게 한번 다져봅시다. 저 전직 은행원인 거 아시죠? 믿고 따라오세요. 이것부터 한번 여쭤볼게요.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대출은 나쁜 거예요? 좋은 거예요? 보통은 대출이 나쁜 거다, 하면 안 되는 거다, 이렇게 되게 많이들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근데 대출이 왜 나빠요?
내가 돈이 필요한 상황에서 돈을 조달할 수가 없어서 정당하게 나의 능력을 평가받아서 적당한 대가를 치르고.
돈을 빌리는 건데 왜 나쁘죠? 물론 이거를 잘못 쓰게 되면은 신용점수도 뚝뚝 떨어지고 양날의 검의 성격이 분명히 있지만 저는 나쁜 거라고 평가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. 레버리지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? 지렛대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내가 십의 힘을 가지고 있어도 지렛대, 도구를 적절하게 쓰면은 백의 힘을 발휘한 것처럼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릴 수가 있잖아요. 수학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죠? 오히려 소위 얘기하는 부자들은 이 대출을 잘 활용을 해서 레버리지를 통해 가지고 부를 증식시킵니다. 대신에 대출을 활용할 때 특히나 사회초년생들은 처음부터 좀 관념을 잘 잡고 잘 쓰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거부터 구분을 해볼까요? 신용대출이랑 담보대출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? 맡길 게 있냐? 없냐 그 차이입니다. 친구한테 야, 나 진짜 급해서 그런데 십만 원만 좀 빌려주라 라고 했을 때 친구가 나라는 사람을 너무너무 믿어. 그래, 희애는 돈을 떼먹을 리가 절대 없지. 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돈을 빌려줄 수도 있겠지만 사람의 일이라는 게 혹시 모르지 않나? 평소에 잘 끼는 저 반지를 담보로 맡기라고 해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뭔가 물건을 맡기라고 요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전자, 사람 자체만을 보고 돈을 빌려준 거는 신용대출이고요. 뭔가 물건을 내가 담보로 가지고 있겠다, 안정장치를 걸어주는 거, 이게 담보대출입니다. 보통 사회초년생들은 신용대출을 많이 받거든요. 담보로 걸 만한 게 없거든. 뭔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뭘 맡길 거야. 그럼 우리 한 단계 더 나아가 볼까요? 대출 한도가 더 크게 나오는 거는 신용대출일까요? 담보대출일까요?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액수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나오는 거는 신용대출일까요? 담보대출일까요? 일반적으로는 담보대출입니다. 전당포가 뭐 이런 반지 같은 거 받아주고 돈을 빌려주는 그런 곳이에요. 사람 자체만 봤을 때는 십만 원 정도까지만 빌려줄 수 있었지만 반지를 받았다? 그러면 이 반지 팔면 좋게 오십만 원은 나올 것 같으니까 오십만 원까지 빌려줄 수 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돈이 될 만한 거, 나중에 팔아치울 만한 거를 맡겼다. 그러면 돈을 빌릴 때 액수가 커질 수 있다는 거예요. 또 하나 해볼까요? 대출 금리. 우리가 내는 이자의 액수를 결정짓는 퍼센테이지죠. 대출 금리가 더 낮아지는 건 신용대출일까요? 담보대출일까요? 담보대출. 그 사람 자체만 믿을 때는 그 사람이 혹시 떼먹을지 모른다라는 위험을 더 크게 감수를 해야 되지만 담보대출에는 똑같이 이 사람이 떼먹을 수 있을지언정 어쨌든 내 손에 안정장치 하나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럼 뭐 네가 떼먹어봤자지. 나는 반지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되니까 이자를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. 담보를 잡을 게 없으면 신용대출로 가는 게 맞지만 내가 신용대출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담보대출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. 그러면 막 자진해가지고 굳이 신용대출을 선택할 사람은 거의 없어요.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뭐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내 이름으로 대출 받으면 얼마나 나올까 검색을 해보고 산정되는 거, 그런 거는 어떤 걸 맡길 건지에 대해서 정보를 입력하지 않은 상태에서 산정이 되잖아요. 그건 전부 다 신용대출이에요. 담보대출에서 대표적인 거는 주택, 담보, 대출. 이름부터 아예 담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. 내가 살려고 하는 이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겠습니다 라는 거예요. 은행 입장에서도 만약에 이 사람이 돈을 제대로 못 갚더라도 이 집 내가 팔아가지고 그 돈 가져가면 되니까. 자, 그 다음 단계 은행원 앞에 가가지고 막 약정서 쓰면서 선택해야 되는 거, 고정금리로 할 건지 변동금리로 할 건지에 대해서 또 선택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이미 이름에서부터 느낌은 오죠. 고정금리는 금리가 고정돼 있다는 거고 변동금리는 금리가 움직인대요. 변동된대요. 근데 뭐가 고정이 돼 있고 뭐가 변동이 된다는 거야? 기본금리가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그 차이입니다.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대출을 받는 조건으로 금리가 책정이 되고 이자를 매달 꼬박꼬박 내잖아요. 근데 이 금리가 책정되는 거는 안에를 들여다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기본금리와 가산금리. 기본금리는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시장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. 은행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몇이고 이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정해지는 금리의 흐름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정해지는 게 기본금리고요. 그리고 가산금리는 은행 마음이에요. 우리가 이 돈을 어떻게 조달을 해왔고 우리의 인건비는 얼마나 들고 여러 가지의 사정들을 수치로 반영해가지고 수수료 몫으로 떼가는 거예요. 우리 예를 들어서 양배추나 당근 이런 농산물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일반적인 시세라는 게 있기는 하지만 A 상점 갔을 때, B 상점 갔을 때, C 상점 갔을 때 가격이 다 조금씩은 다르잖아요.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형성된 시장 가격이 기본 금리, 그리고 각 상점마다 알아서 다 유동적으로 붙이는 게 가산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은행원들이 상담을 할 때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. 아, 현 상황에서는 고정금리 선택하는 게 나을까요? 변동금리 선택하는 게 나을까요? 진짜 질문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보통 은행원들이 골라주지 않아요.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은행원이 아, 고객님 지금은 고정금리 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변동금리 하는 게 더 유리한 상황이었어. 반대로 변동금리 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고정금리 하는 게 더 나은 상황이었던 거야. 이러면은 막 은행 찾아와가지고 멱살 잡고 네가 고정금리 하라고 했잖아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보통 은행원들이 딱 하나 집어주고 이런 거 잘 안 해요. 그래서 내가 어쨌든 이 시장 상황을 어느 정도는 잘 파악을 하고 있어야 대출도 현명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. 가령 기준금리가 막 올라갈 것 같은 상황이에요. 그러면 다음 달에도 금리 올라가고 다다음 달에도 금리 올라갈 것 같으면 지금이라도 고정금리로 금리를 딱 묶어두는 게 낫겠죠? 금리 인하기에 접어들었어. 다음 달도 내려가고 다다음 달도 내려가고 계속 내려갈 것 같아. 고정금리로 묶어두실 거예요? 아니지. 변동금리 선택해야죠. 대출 한 번 물꼬를 트면 계속 받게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금리 변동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돼요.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. 혹시 은행별로 기본금리, 가산금리 이런 거에 대해서 유불리를 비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은행연합회 소비자 포털 들어가시면 비교하실 수 있으시거든요. 신용점수 구간별로 조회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은행연합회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대출을 어디 은행 가서 받는 게 유리한 거예요? 저도 몰라요. 제가 예를 들어서 A은행을 평생 이용했어요. 여기가 내 주거래 은행이야. 그러면 무조건 A은행 가서 대출 받는 게 유리하냐? 그게 아닐 수 있어요. B은행, C은행, 생전 내가 이용해본 적도 없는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는 게 금리가 낮게 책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모르는 거예요. 상담을 최대한 많은 은행 가서 받아보시는 게 유리합니다. 특히 요즘은 그냥 어플 통해가지고 미리 견적 받아보는 거, 상담 받아보는 거 가능하잖아요. 화상으로 상담해주는 것도 가능하단 말이에요. 이런 절차를 통해가지고 상담을 최대한 많은 은행에서 받아보세요. 그게 유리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집 살 때 담보대출 받을 때 제가 원래 이용하던 A 주거래 은행 말고 평소에 잘 이용도 안 하는 B 은행에서 오히려 훨씬 더 견적이 잘 나와가지고 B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거든요. 최대한 많이 상담 받아보세요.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큼은 꼭 기억해 주세요. 여러분이 당장 대출을 받을 마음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거만 잘 관리를 하시잖아요. 그럼 나중에 대출을 받고 싶을 때 혹은 추가를 받으려고 할 때 훨씬 유리합니다. 바로 신용점수 관리. 만약에 이 사람이 신용점수가 바닥이다. 신용대출이든 담보대출이든 안 나와요. 일 금융권에서 안 받아줘가지고 이 금융권 가고 이 금융권에서도 안 되면 삼 금융권 가야 돼요. 삼 금융권 제발 쓰지 맙시다. 만약에 대출을 이미 가지고 계시다면 더더욱이 잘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. 솔직히 대출 한 번도 평생 안 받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. 언젠가는 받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부터 신용관리 너무너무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처음 시리즈 통해서 대출 조금 더 깊이 깊이 하나씩 알아볼 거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투자 등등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볼 거니까 계속해서 따라와 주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안녕!